자, 로프접근 기술자로 시작하는 어, 영상을 찍겠습니다. 아이라타 technician으로 우리가 하는 거를 주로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왜 로프를 타고 싶, 타고 일을 하고 싶으신지 일단 물어보고 싶어요. 처음에 왜 이거를 시작하고 싶은지. 그러면 어, 사람들은 흔히 얘기하기를 고수익으로 낼 수 있는 일이고 또 특별한 기술직이어서 앞으로 미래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어떠신 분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한 가지 더한 기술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다양한 일을 더 가치 있게 할 수 있는 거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로프 일을 할 때 목표가 있어야 돼요. 가장 큰 목표로 우리는 많은 임금을 원합니다. 저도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임금. 어, 임금은 우리가 돈을 많이 번다는 건데요. 이게 사실 이걸로만 시작하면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지나고 나서 아는 일이지만 어쨌든 임금이 뭐 다른 음, 일보다는 높은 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의 종류, 어떤 종류, 이 일을 내가 줄을 타고 일함으로써 뭔가 성취감을 느낀다든지 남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했다는 것에 대한 뿌듯함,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내가 일을 어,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안정적이라는 건 안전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안정성이에요. 내가 로프를 타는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뭐 어떤 곳에 가든 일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요거에 대한 목표고요. 또 전망입니다. 또 안정적인 것과 전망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앞으로 무엇을 하겠다, 사업을 하겠다, 아니면 해외에 나가서 일을 하겠다, 더 수익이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가 조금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어떤 로프 접근 기술자로 갈 때는요, 크게 두 가지 종류라고 봐요, 우리나라에서는. 자, 첫 번째로는 제가 어, 포스팅을 했었던 달비계에 대한, 달비계를 타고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하나는 로프 접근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예요. 흔히 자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 자일에 대한 용어적 설명은 지금은 하지 않을게요. 이 자일이라고 하는 아이라타 시스템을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사진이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두 줄로 해서 이 십일 밀리미터의 컬은, 커, curl mantle 로프를 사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가지 기술의 시작 방법이 조금은 달라요. 뭐 같을 수도 있지만 크게 이렇게 다른 거를 이렇게 나눠봤어요. 제가 달비계는 다른 카페나 이런 데서 봤을 때 일을 시작을 할 때 작업 현장에서 선배한테 배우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선배한테 배우면은 어, 지, 지인이 만약에 이 일을 달비개를 먼저 작업을 하고 계시다 라고 하면 비교적 용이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비개는 체계적으로 교육을 해주는 기관을 제가 못 찾았어요. 현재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계적인 교육기관이 없고, 체계적인 교육기관이 없다는 거는 어, 순서나 뭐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교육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는 않다고 봐요. 그래서 달비개에 대한 건 초기 비용은 적게 드나 배우는 것에 대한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달비개는 요 정도 하고, 아, 로프 접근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아이라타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은, 아이라타 훈련센터에서 과정을 듣고 자격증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자격증 취득을 하는 거는 훈련 과정이 오 일, 보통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훈련을 받고 하루 시험을 보는 과정들이에요. 그래서 이 과정은, 어, 하고 나면은 이제 레벨 일 자격을 취득하게 되고, 이 이후에 기술자를 필요로 하는 회사에 입사를 해서 작업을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입사를 한 다음에는 회사에서 또 다른 기술자한테 더 많은 내용들을 배우고, 그러니까 현장에 맞는 내용들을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로프 접근 시스템 아이라타는 초기 비용은 조금 있어요. 좀 그래도 많은 편입니다. 훈련 비용이 백사십만 원 정도 되고요. 그래서 배, 그렇, 어, 그렇지만 배우는 것이, 배우는 과정이 일관적이에요. 다른 그에 비해서 뭐 센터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기본적인 커리큘럼은 같습니다. 그러면 달비개, 제가 생각하는 달비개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장점이 꽤 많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비교적 저렴한 로프와 피피로프예요. 피피로프와 장비 가격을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전체 뭐 로프랑 그 작업 의자를 구입하는 데에는 전체 다해서 삼십만 원 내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또 우리 국내 건설, 건설 현장에서는 달비개 작업을 선호를 해요. 제가 선호라고 얘기를 했는데 거의, 어, 이 작업만 한다고 보셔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달비개로 숙련된 숙련공들이 많습니다. 이건 로프 기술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요.
어, 달비개를 타고 작업을 하는 종류에 따라 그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그 종류에 관련된 숙련공들이 많아서 그, 어, 작업 노하우가 방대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진짜 뭐 기술자들이죠. 이런 기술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장점은 피피 로프를 최소 십팔 밀리미터 이상 로프를 사용함으로써 상대적으로 날카롭거나 데미지에 대한 안정성이 있습니다. 상대적인 거예요. 요거는 이렇게 부딪힌다고 하면 날카롭거나 데미지에 대한 안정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달비개의 단점은 또 단점이 있겠죠. 층고가 높은 현장에서는 작업이 좀 어려워요. 층고가 높다는 건 뭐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어, 뭐 고층이라는 더 고층, 뭐 그러든 그런 현장에서는 피피 로프가 무겁다 보니까 설치를 하고 끌어올리는데도 좀 어려움이 있고, 내려가는데도, 어, 마찰로 해서 내려가니까 이 마찰을 없애려면 손을 이렇게 고층에서 들, 들어서 내려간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작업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또 대부분 수직 하강만 작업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제 하강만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제 어떤 분들, 어떤 분이 이제 등강도 하는 동영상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뭐 등강도 됩니다. 근데 대부분 수직 하강만 하고 등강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어, 또 하나의 단점은 사고 시에 구조가 어려워요. 사고가 만약에 났다고 하면 두 줄로 해서 쓴다고 해서 내가, 어, 그네식 안전벨트에 매달리면 구조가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어, 안 되는 건 아니고 조금 어려워요. 네. 자, 로프 접근 시스템 아이라타를 보면 장점과 단점을 볼게요. 아, 장점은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등하강 및 다양한 접근 방법이 가능합니다. 등강과 하강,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잠시만요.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 외에 수평으로 이동하는 rope to rope, 뭐 장애물을 통과하는 deviation, re-anchor 등 다양한, 어, 접근 방법이 가능해요. 에이드 클라이밍을 포함해서. 그래서 이런 장점이 있고, 또 비교적 적은 무게의 로프를 들 수 있어요. 요거 십일 밀리미터짜리 로프와 피피 로프의 십팔 밀리미터, 뭐 이십 밀리미터 요거를 비교를 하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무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단점을 갈게요. 단점은 초기 비용이 너무 비싸요. 피피 로프, 그러니까 달비개에 비해서 너무 비쌉니다. 장비 한 세트, 뭐 기본 세트를 구입하는데 뭐 백오십만 원 정도 들고, 또 로프도 이백 미터 구입하는데 오십만 원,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렇게 들고요. 또 이걸 유지하는데도 계속 주기적으로 유지를 하는데도 비싸겠죠. 로프가 그 정도 비싸니까. 자, 그리고 자격증 취득 시 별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초기 비용 말고 삼 년마다 한 번씩 비용이 발생하고 또 비, 그 훈련을 받기 위한 시간도 소비, 그 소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비용은 꽤 크다고 봐요. 그래서 요거, 요것도 단점이 될 수 있고, 또 하나 십일 밀리미터의 커멘트 로프는 날카로운 모서리에 매우 취약합니다. 자, 날, 어, 힘이 우리가 실려 있을 때, 무게가 실려 있을 때 날카로운 모서리는 진짜 위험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거를 하려고 하느냐, 하려고 하고 하고 있느냐 하면 단점에 대한 생각들을 볼 수 있어요. 어, 요 로프 접근 시스템 아이라타는요, 이 자격증 비용을 상쇄할 보구, 보수를 추구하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 뭐, 뭐 돈을 많이 벌 수 있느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다양해요. 기회가 다양하다는 건 좀 이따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자격증 비용, 취득 비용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훈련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고, 그렇지만 자격증 훈련 시간은 내가 일이 바쁘지 않을 때 조절을 할 수, 해서 시간을 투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별도의 시간이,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거를 줄일 수 있고, 어, 이, 어, 그럴 수 있어서 이 단점은 조금 내가 없앨 수 있다는 거죠. 또 날카로운 모서리를 보호하는 다양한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라타 아이콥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아주 아이라타에서도 중요한 이슈로 다루고 있어서 뭐 알에이피라는 순서로 우리가 날카로운 모서리에 대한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이런 걸 얘기하냐? 답정너 아니냐고요? 네, 맞습니다. 답정너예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로프 접근 시스템으로 시작해 보는 거예요. 우리가 줄에 매달리는 사람으로, 줄에 매달리는 일을 한다고 하면 이 시스템으로 시작하는 거를 말씀드리려는 겁니다. 자, 일단 조건을 볼게요. 조건은 만 십팔 세 이상의 남녀노소가, 어, 가능합니다. 뭐 누구든 상관없어요. 여자든 남자든 나이가 많든 적든 괜찮아요. 만 십팔 세 이상이면 되고요. 또 신체적인 조건이 가장 중요한데요. 고소공포증이 없어야 되고 또 매달려 있을 때 뭐 신체적, 어, 어, 문제가 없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비용은 어느 정도 드냐? 백사십만 원 정도면 아이라타 교육비가 들어요. 요거는 뭐 밥 먹고 숙식, 요거는 별도의 비용이고 백사십만 원 정도는, 어, 그냥 훈련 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즘은 나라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 뭐 고용노동부나 산업, 산업, 산업자원통상부 뭐 그런 데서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이런 거 찾아보시면 무료로도 진행이 가능하니까 요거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 스케줄과 조건이 맞으면 요즘에 이렇게 등록하는 게 유리하죠. 제가 등록할 때는 처음에 이백만 원부터 뭐 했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좋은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회사들은 대부분 개인 장비가 필요해서 약 백오십만 원 정도 로프 제외하고, 로프는 뭐 다 회사 걸로 구비를 하고 있고 개인 장비 백오십만 원 정도가 비용이 들고요. 요거를 프리랜서로 우리가 한다고 하면은 여기에 플러스 이백 미터 로프 혹은 사백 미터 로프, 그래서 뭐 사백 미터면 뭐 백이십만 원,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로프가 더 본다고 보시면 되고, 회사에 들어갈 거면 개인 장비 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자격증 취득 후에는 기존 회사에서 이 기술에 대해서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회사에서 만약에, 어, 회사에 들어간다면 그 회, 이 기술을 익숙하게 이 회사에 일하는 거에 맞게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것들도 하지만 더 많은 기술들을 내가 자기가 생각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기존에 하던 기술이 있으면 줄에 매달려서 할 수 있는지 파악한 다음에 관련 직종으로 진출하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도장 일을 했었다. 그러면 뭐 줄에 매달려서 도장 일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요거를 줄에 매달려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또 전기 일도 마찬가지예요. 전기 내가 기술자다 하면은 줄에 매달려서 하는 전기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용접, 뭐 코킹, 실리콘 코킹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하던 기술이 있으면 줄에 매달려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있어요. 뭐 검사일도 마찬가지예요. 자, 해외 일자리를 얻을 수 있어요. 해외 일자리는 아이라타는, 어, 국제 로프, 어, 자격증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라타를 가지고 있고 해외 일자리를, 어, 찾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언어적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뭐 영어라든지, 영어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 영어가 아니더라도 뭐 일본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어요. 중국어라든지. 이렇게 되고, 로프 접근이 하나의 기술을 될 수 있지만 이게 그냥 내가, 어, 그냥 이 로프 접근 기술을 베이스로 깔고 다른 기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로프 접근하는 거 하나만으로는 기술이 좀 일, 일을 하기가 조금 부족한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가장 기본 기술이 바탕이 되어야 유리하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 분야별 특이사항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릴게요. 조선소에서 일단 아이라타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반 로프 접근 기술자는 레벨 일의 어, 일 급은 약 십오만 원에서 십팔만 원 사이입니다. 요거는 뭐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이 정도 보시면 되고, 레벨 이와 어, 급여 차이는 그렇게 크지는 않, 않아요, 현재. 그래서 레벨 삼가 되면 역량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제가 볼 때 뭐 십팔만 원부터 시작해서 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이렇게 어, 가는데 바쁠 때는 더 많이 올라가기도 하죠. 조선소 경기, 뭐 프로젝트에 따라서 일사, 일자리의 수가 달라집니다. 주로 공정 막바지에 투입하는 경우가 많은데, 공정 막바지에 있는 것들이 이제 몰리게 되면, 몰리면 이제 사람이 부족하게 되고, 사람이 부족하면 그때는 일급이 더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단기간에. 그래서 이런 때는 만약에 내가 다른 일도 할 수 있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일급이 올라가면서 일을 할 수 있겠죠. 단기 공사들이 있어요. 뭐 급하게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제 어, 공고를 올리거나 뭐 수소문을 해서 찾, 찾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단기 공사는 뭐 짧으면 뭐 이, 삼 일에서 길면은 뭐 한 달 정도 되는, 뭐 두 달 뭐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뭐 이런 단기 공사는 비교적 임금이 조금 높아요. 뭐 이십오만 원 이상 되는 곳도 많고, 지역도 다양하고 하는 일도 다양하고, 그래서 이거를 뭐 잘 이어서 한다고 하면 다양한 현, 현장을 경험할 수 있고 이거를 어, 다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비정기적이라서 안전, 안정적인 분야를 추구한다면 이건 비추를 해요. 이건 추천하지는 않고, 어, 시간을 많이 하고 싶, 어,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좋습니다. 자기, 자기가 이제 열심히 능력이 있고 자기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어, 이 일들도 이어지더라고요. 뭐 잘하는 사람을 부르고 싶어 하는 건 다 마찬가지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성실함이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또 하나는 제가 했던 아이라타 강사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강사가 있는 것은 아니라서 평균 낼 수 없지만 뭐 강사 자격이 되면은 삼십만 원 이상 받는다고 생각을 해요. 국내에 아이라타 강사 자격은 지금 네 명 정도인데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거고, 어, 기본 조건이 레벨 삼여야 돼요. 아이라타 레벨 삼여야 되고 트레이닝 센터에서 일을 해야 강사가 될 수 있지만, 그거는 <clears throat> 트레이닝 센터가 늘어나고 아니면 트레이닝 센터에서 사람이 많이 필요하면 요거는, 음, 충분히, 어, 문을 두드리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영어 가능자가 유리하고요. 왜냐하면 아이라타 문서들은 영어로 됐고 번역이 됐다고 하더라도 영어로 바로 보는 것이 더 공부하기가 좋아서 영어 가능자가 유리를 하고, 유리하고, 문서 해석이나 이해 가능한 자, 아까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요게 좀 유리합니다. 그래서 현장 경험이 당연히 바탕이 되어야 되고 교육 경험이 있으면 좋아요. 내가 아이라타 교육이 아니더라도 어떤 교육을 했다, 훈련을 진행을 해봤다, 뭐 조교로 해봤다, 이런 거 하면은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발표하면서 시연하는, 시연하는 것에 대한 준비를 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느는데, 음, 그 전에 자기 또 공부를 하는 방향이 있으면 좋아요. 자, 이후에 아예 강사의 가장 좋은 점은 이후에 아이라타 평가관으로 진출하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평가관은 아이라타 훈련에 대한, 어, 사항을 평가라는 거기 때문에 진출하기가 유리해요. 자, 다음은 <clears throat> 해외 근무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면 작업과 나라, 역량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에요. 자, 아이라타 자격증은 대부분 나라에서 인정해주기 때문에 뭐 이 자격을 가지고 해외에 어떤 곳 체류할 가능한, 이 근무가 가능하다면 뭐 괜찮습니다. 그 영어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그 지금 이, 주로 이걸 사용하는 나라들이 뭐, 어, 호주, 영국, 미국, 캐나다 등등 아이라타 자격, 자격증이 다 통용될 수 있고요. 그 나라에 맞는 자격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전환이 될 수 있어요. 아이라타 자격증은. 그래서 이 나라들은 대부분 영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외의 나라들도 영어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전공 분야가 있으면 훨씬 유리합니다. 전공 분야는 예를 들어 내가 풍력 발전에 대한 경험이 있다. 그러면 풍력 발전에 대한 전공 분야를 여기서 사용할 수 있고, 어, 또 어떤 경우들이 있냐. 음, 유리창 청소, 외벽 청소를 했다 하면은 외벽, 그, 그 외국에는 유리창 청소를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훨씬 유리하고, 아니면 뭐 검사 자격증이 있다, 국제 검사 자격증들이 있다, 용접 검사, 도적, 도장 검사 등등 전기 검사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임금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뭐 최소 하루에 사십만 원 이상 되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해외 근무를 할 때 좋은 점들 중 하나입니다. 또 다른 분야는 개인 사업이에요. 개인 사업은 지금 현재로 아주 큰 기업은 많이는 없고, 어, 팀을 이뤄서 많이들 활동을 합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있으면 그 프로젝트별로 이동을 하면서 팀을 이뤄서 활동을 하고, 소, 그 소규모 사업, 사업을 다양하게 진행하지만, 또 딱 한 일만 하는 경우는 없고 다양한 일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잘 되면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매우 <laughs> 불안정적인 게 어, 특징이고요. 이거는 또 계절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뭐 어떤 일들은 그 어떤 계절에는 하기가 힘들다. 뭐 날씨의 영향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리스크도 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요거는 그래서 성향에 맞아야 돼요. 내 사업, 내, 내가 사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할 수, 해서 사람들과 잘 팀을 이뤄서 혹은 회사를 이뤄서 이끌 수 있다라는 성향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타 사업과 비슷한 리스크와 그거에 따른 보상이 존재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어, 이렇게 해서 로프 접근 기술자, 로프에 매달리는 일을 어떻게 시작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다시 시작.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